최근 제주 바다에서 어선 금성호가 침몰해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사고 있는데요. 11월 10일 오늘 오전 사고 현장 주변에서 60대 한국인이 숨진 채 발견되어 더욱 안타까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8일 새벽 제주 해상에서 작업 중이던 금성호가 복원력을 잃고 침몰해 다수의 실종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11월 8일 오전 4시 31분경 금성호가 첫 번째 하역 작업을 마치고 두 번째 하역을 위해 운반선을 기다리던 중 발생했습니다. 당시 금성호는 많은 양의 어획물을 한 번에 작업하여 복원력을 잃은 것으로 추정되며 사고 후 금성호는 결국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금성호에는 총 27명이 승선해 있었습니다. 이 중 16명은 한국인 선원, 나머지 11명은 인도네시아인 선원이었습니다. 사고 직후 주변 어선에 의해 15명이 구조되었으나 한국인 2명은 병원으로 이송된 후 안타깝게도 사망했습니다. 이후 남은 실종자 12명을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이 계속되었습니다. 제주해양경찰청과 해군은 사고 직후부터 광범위한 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9일 밤부터 시작된 야간 수색 활동에는 해경 함정 23척, 해군 함정 4척, 관공선 7척, 민간 어선 13척 등 총 47척이 투입되었으며 최신 장비와 기술을 활용해 실종자 수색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10일 오전 해군 광양함에서 투입된 원격 조종 수중 로봇이 사고 현장 주변에서 한국인 선원 이모 씨의 시신을 발견해 인양했습니다. 이로 인해 사망자는 3명, 실종자는 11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실종자 수색 작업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사고의 원인에 대한 조사가 진행 중인 만큼 많은 분들이 실종자의 무사 귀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